험한 시험 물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보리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또 한 주가 시작됩니다. 월요일 날 아침 하나님의 귀한 말씀으로 시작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시작하고 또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을, 인도하심을 받는 이 하루로서 시작하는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어, 믿음으로 사는 삶, 믿음으로 어떻게 우리가 승리하는 삶을 살 것인가 하는 분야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공부하고 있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도 베드로가 경험했던 굉장히 믿음의 도전의 축복, 이 부분들을 같이 생각해 보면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믿음으로 사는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바로 뭐냐면은 아마도 사도 베드로의 생 속에서, 삶 속에서 특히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다녔던 그와 같은 어, 그 경험 속에서 가장 그의 인생에 절대로 잊지 말아야 될 것이 하나가 바로 뭐냐면 갈릴리 호숫가, 호수 위를, 바다 위를 걸었던, 걸었던 경험일 것입니다. 음, 갈릴리 호수에서 예수님의 그 명령에 따라서 바다 위를 걸었던, 더군다나 폭풍이 치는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오라고 하셨을 때 그 바다 위를 걸었던 그 경험은 아마 베드로가 한 번도 결코 결코 잊지 못할 중요한 경험이 아닐 수 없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에 나오는 말씀 속에서 베드로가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서 물 위를 걸었던 그 상황을 생각해 보면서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또 하나의 믿음의 도전, 우리 모두도 환경에 흔들리지 말고 폭풍이 친다 할지라도 폭풍 가운데서 주님을 바라봄으로써 물 위를 걸어가는, 물 위를 걸을 수 있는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고 난 다음에는 모든 것이 잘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수를 믿으면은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모든 것이 술술술 잘 풀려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성경 말씀 속에서는 모든 일이 만사형통되고 정말 하는 일마다 잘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도 없지 않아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실상은 우리들의 삶 속에서 그와 같은 일들, 평탄한 일들만 있는 것은 아닌 것을 우리들은 알게 됩니다. 평탄한 일보다는 어려운 일들이 더 많죠. 어렵고 힘든 일들이 우리들을 더, 우리들에게 더 도전을 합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가 주님을 따라간다 할지라도 환경 속에서 또는 인생 속에서 닥치는 많은 어려운 일들이 결코 면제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의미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우리들이 그냥, 어, 이 잔잔한 호수 같은 삶을 살고 아무런 문제 없는 미끈한 통나무 같은 그런 삶을 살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그런 삶은 괜찮아 보이기도 하고 또 어떤 땐 뭐 평탄한 삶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그러면 뭐 그, 그 하나님 앞에 가서 무슨 할 말이 있겠습니까? 마치, 어, 어린애들이 그 초등학교 때 일기를 쓰라 그러면 아침에 일어났다, 학교 갔다, 밥, 집에 왔다, 숙제했다, 밥 먹었다, 잤다, 이렇게 똑같은 일들 반복되는 것과 뭐 다른 점이 있겠습니까? 근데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인생의 많은 우여곡절을 겪게 하셨고 또 어려운 일들을 다 경험하게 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분명히 주님께서는 우리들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에게 말한 것은 너희가 내 안에서 평화를 얻게 하려는 것이다. 너희는 세상에서 환난을 당할 것이다. 그러나 용기를 내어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세상에서 환난을 당할 것이다. 어려운 일을 당할 것이다. 갑작스럽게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것이 당해서 정말 아무 일도 못하고 집에, 어, 격리되어 있어야 되는 상황도 생길 수가 있고, 심지어는 전 세계적으로 이런 일이 생겨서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 가지 고통스럽고 힘든 일들을 당하게 되는 이런 것들이 정말 우리가 언제 기획, 계획이나 했었겠으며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평생 처음 이런 일들을 저도 당하게 되는데요. 근데 오늘 말씀을 잘 보면 이 말씀은 마태복음 십사 장에 나오는 말씀은 그들이 이제 오병이어의 기적을 끝나고 난 다음에 바로 생겼던 일입니다. 엄청난 기적이었습니다. 엄청난 기적이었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 떡을 먹고 빵을, 떡을 먹고 물고기를 먹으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했던 그 상황, 흥분과 찬사와 그리고 정말, 어, 칭송과 이런 것들이 잔뜩 있었는데 이제 그들에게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제 빨리빨리 저, 어, 바다 건너서 저쪽으로 가거라 하면서 무리들을 흩어보내셨고 이제 예수님은 바로 산으로 기도하러 가셨다고 그랬죠. 자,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서 이제 갈릴리 호수에서 배를 타고 저쪽으로 건너가고 있었습니다. 자, 그들은 자기가 원해서 한 것도 아니죠. 예수님께서 명령하셨기 때문에 명령에 따라 순종했을 때 그런 일이 생겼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우리들은 가끔 하나님 앞에 푸념을 늘어놓습니다. 주님, 내가 주님 말씀대로 행하고 주님 말씀대로 순종했는데 왜 이런 일이 생깁니까? 주님께서 나보고 이런 일 하라고 하셨습니까? 하셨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가 행했다면, 행한다면 주님께서 나를 축복하시고 당연히 그 길을 주님의 명령하신 것을 내가 순종할 때는 모든 일이 평탄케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우리들은 이렇게 물어보는데 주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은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의 일을 해라. 그러면 평탄하게 다 이룰 것이다. 그렇게 되지 않죠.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오히려 인내와 견딤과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그것을 끝까지 해나가는 불굴의 의지를 요구하고 계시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에게 믿음이 필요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건너가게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을 폭풍 속에 몰아넣으셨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이렇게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 몰아가게, 또한 그런 가운데로 몰아 집어넣는 이유들을 한번 생각해 보면은 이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아시아의 지방에서 당한 환난을 여러분이 알아주기를 바라 원합니다. 우리는 감당하기 어려운 환난을 당해 삶의 소망조차 없었습니다. 마음속으로는 사망 선고를 받았다는 느낌마저 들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이제 죽었구나, 이제 내 인생 끝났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렇게 된 것은 이제 사도 바울의 굉장히 중요한 고백이며 깨달음이죠. 정말 죽음의 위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려고 하는데도 엄청나게 감당하기 어려운 환난을 당해서 삶의 소망조차 없어졌고 죽음의 위기까지 하나님이 날 몰아넣으신 이유는 우리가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살아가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들이 의지하려고 하는 것들을 의도적으로 끊어버리시기도 한다라는 것이죠. 이게 참 사실은 어려운 일입니다. 내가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 것, 내가 정말 어떤 뜻을 갖고 또한 이것이 심지어 주님의 뜻이라도 주님의 일이라도 뭔가를 해보려고 했을 때 이제 그 일 자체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가야지 내가 의지하고 내가 따라가야 될 그럴 길이 아니더라 하는 사실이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렇게 된 것은 우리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라고 하는 것이다라는 것이죠. 하나님만을 의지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인생의 폭풍의 목적은 극복을 통해서 우리가 성장하게 됩니다. 어렵고 힘든 일이 생겼지만 그것을 극복해서 성장하게 되고요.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더욱더 싹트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정말로 얼마나 신뢰하고 있느냐 하는 것을 점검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세 번째로서 신뢰의 결과를 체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이런 폭풍 속에 우리를 몰아넣는 인생의 폭풍의 목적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한 폭풍을 그 헤쳐나가다 보면은 우리에게 필요 없는 것이 무엇인가를 깨닫게 되고 그 폭풍을 헤쳐나가기 위해서는 내 삶을 조정해야 된다라고 하는 삶에 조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우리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조종해야 되는 일이 많이 생겼지 않습니까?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이 사회는 그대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 이 신자유주의나 자본주의 같은 이 사회는 계속 나가다가는 이십이 세기가 돌아오지 우리에게는 없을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예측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우리에게는 이십이 세기가 없다, 이천백 년 이후는 기대할 수 없다라고 말하는 이유가 바로 뭐냐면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발견하게 되었던 우리의 솔직한 모습, 결국 그것은 세상을 파괴할 것이고 우리의 미래는 파괴할 것이다 라고 하는 끔찍한 결과를 먼저 보여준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삶을 조종하지 않으면 안 되는데, 인생의 폭풍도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을 조종하게 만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우리들이 받았, 오병이어의 기적을 받았지만은, 기적을 통해서 많은 축복을 받았지만 폭풍으로 몰아넣으셨고, 그 폭풍 속에서 다시 한번 뭔가를 조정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게 만들고, 그리고 뭔가 또 다른 측면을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려고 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바닷가에 서셔가지고 저 바로 그 베드로와 제자들을 향해서 빨리 이쪽으로 올 수 있도록 그냥 바람을 쉽게 불어서 빨리 건너편으로 갈 수도 있게 해 주실 수도 있겠, 있었겠죠. 그러니까 이것은 바로 뭐냐면은 단순히 폭풍우를 벗어나는 것만이 목적이 아니에요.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또 다른 어떤 기적과 또 다른 교훈을 가르쳐 주기를 원하셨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물 위를 걷는 삶, 물 위를 걷는 삶, 내일 모레 글비 삼 일 동안 계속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물 위를 걷는 것 같은 인생, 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인생은 바로 물 위를 걷고 있는 것과 다름없는, 흔히 말하는 살얼음판, 바로 이 강이나 호수에 얼음이 얼었어요. 그런데 아주 얇게 얼었어요. 근데 저쪽으로 건너가려니까 그 위를 걸어가야 되는데 마치 그것이 언제 깨질 듯 모르는 그와 같은 무, 그 얼음, 얇은 얼음 위로 걸어가는 삶, 이게 바로 살얼음 위를 걷는다고 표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언제 우리들의 인생은 살얼음을 걸을 때가 참 많죠. 언제 내가 버티고 서 있는 이 얼음이 와자작 깨져서 내가 물속으로 왕창 빠지지는 않을까. 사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우리가 버티고 서 있는 바닥은 살얼음이죠. 언제 깨질지 모르잖아요. 건강 언제 무너질지 모릅니다. 또 돈 언제 다 날아갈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런 살얼음판 같은 인생을 근데 주님은 걸어가기를 원하시거든요. 물 위를 걷기를 원하시거든요. 그런데 물 위를 걷는다는 것은 불가능한 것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죠. 그런데 인생은 이런 것들로 가득 차 있지 않습니까? 기도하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기도하고 또 물 위를 걷고 기도하고 물 위를 걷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물 위로 걸어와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이것은 바로 인간의 노력으로는 불가능한 것에 대한 약속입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주님이 약속하신 것, 하나님이 우리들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것, 또 주께서 원하시는 모습들은 인간의 힘으로 전혀 불가능한 것들을 성취하시겠다라는 약속입니다. 인간의 힘으로 가능한 것에 대해서는 너희가 노력하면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가능한 것을 약속하지 않았어요. 믿음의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것은 불가능한 것들이에요. 그리고 모두가 다 친히 하나님이 이루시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을 약속하십니다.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에 아기를 갖게 했다고 약속하셨죠. 근데 그가 어, 실제로 아이를 낳은 것은 구십구, 백 세란 말이에요. 근데 그 중간에 아시다시피 하갈과 동침해서 아이를 낳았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아브라함은 생식의 능력, 아이를 낳을 수 있는 능력이 있었다는 얘기죠. 하, 사라가 못 낳죠. 그러니까 불가능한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사라를 통해서 애를 낳기를 원하셨죠. 아브라함은 가능했을지 몰라요. 나중에 또 그가 사라 죽고 난 다음에 또다시 결혼해서 애를 일곱이나 더 낳았으니까. 근데 하나님의 그 기적은 사실은 아브라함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사라를 통해서 역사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사실 성경 말씀 속에 자기 몸에 죽은 것 같은가 사라의 태에 죽은 것 같음 이러한 표현은 조금 어폐가 있죠. 왜냐하면 아브라함은 이미 그 뒤에도 또 결혼해서 애를 낳았으니까. 문제는 사라죠. 사라가 정말 하나님의 능력 아니면 불가능한 일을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우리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바로 뭐냐면은 참 쉬운 일이 아닌데 하나님이 약속하셨잖아요. 이 약속하신 것을 성취하기 위해서 내 힘과 내 방법으로 노력하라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목표를 던져주시고 이제 네가 알아서 해라, 그게 아니란 말이죠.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을 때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방법으로 성취하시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때와 그, 그, 그것을 믿고 견디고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믿고 견디고 기다리라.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약속하신 약속의 특징이다. 그리고 서로 우리가 어떤 약속을 받아서 그 약속을 따라서 성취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한다 할지라도 그 노력도 믿음에 근거한 약속에 근거한 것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들에게 많은 도전이 있죠. 음, 어떤 도전이냐면은 폭풍 중에 하나님과 함께 할 것이냐, 그냥 평탄한 삶 속에서 혼자 살 것이냐.
근데 하나님은 평탄한 삶 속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시지 않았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라고 하는 고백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 때 하나님이 더욱 특별히 가까이 하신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평탄하고 모든 일이 잘 되고 부족함이 없을 때 뭐 하나님이 가까이 오시든 말든 가까이 오시라고 요구하지도 않지 않습니까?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울 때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하고 하나님이 가까이 오십시오 하고 하나님이 주음성 외에는 내 기쁨 없도다, 이런 찬양이 그때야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주님께서는 폭풍 중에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이 다이나믹한 신앙생활, 다이나믹한 믿음 생활을 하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이 오늘 말씀의 이제 그 끝은 음, 십사 장 삼십삼 절에 이렇게 끝납니다. 배 안에 있던 사람들이 예수께 경배하며 말했습니다. 주님은 분명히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여러 가지 기적을 통해서, 많은 기적을 통해서 주님께서 계속 제자들이 깨닫기를 원하고 제자들에게 도전하시는 것이 바로 뭐냐면, 바로 예수님은 참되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제 코로나가 조금씩 조금씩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그 안정화돼 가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이 있어요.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깨닫게 되었던 것처럼 이 코로나로 인해서 깨닫게 된 것이 많아야 돼요. 그 중에 하나가 인간은 무기력하다라는 것을 분명히 깨달아야 돼요. 그리고 인간의 모든 계획과 인간의 그런 모든 어떤 이러한 경제 체제 이런 모든 것들은 결코 지속될 수 없다라는 것을 또한 깨달아야 돼요. 다시 말하자면 우리가 변하지 않으면은 새로운 생각과 새로운 방향으로 이 전체의 경제 구조나 사회 구조나 또는 내 생각이나 인간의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나 이런 모든 것들을 변화시키지 않으면 더 이상 인류의 미래는 없다라고 하는 이런 두려움이 우리들에게 있어야 돼요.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는 우리들을 향해서 물 위를 걷는 삶 같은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또 실제로 우리는 살얼음판, 살얼음판 같은 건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주님과 함께 하신 것이 필요하고, 주께서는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폭풍 중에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고, 태풍 속에서도 우리들과 같이 하신다고 그랬고, 사망의 음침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같이 하시는 것, 이것이 바로 물 위를 걷는 삶의 특징이다라는 사실을 먼저 생각하면서 이와 같은 놀라운 축복의 삶, 승리의 삶, 부족함 없는 삶을 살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자비로우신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물 위를 걷는 것, 살얼음판을 걷는 것 같은 삶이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매일매일 우리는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을 줄을 믿습니다. 간절히 건강과 어깨는 힘과 능력을 더하시고 잘 감당하도록 하시며 축복과 은총이 넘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께 온전히 모든 것을 맡기고 주님께서 원하신 걸어가, 길을 걸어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의 축복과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금주도 우리 어, 최성규 장로님과 한은조 선생님 또 어, 그 유관난 성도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재활 치료 중에 있는 우리 권기도 집사님 또 어, 우리 준이 계속해서 모든 질병으로부터 깨끗함을 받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또 우리 권견 집사님 어머님 계신 곳에 불이 나서 참 어려운 일을 당했는데 에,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주님의 축복이 임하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